태선이의 멋진 무대 잘 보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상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이쯤에서 태울가요제 시상 내역에 대해 공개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2016 태울가요제는 총 5개의 상이 있는데요. 먼저 인기상에는 상금 10만 원과 상장, 동상에도 상금 10만 원과 상장,
은상에는 상금 30만 원과 상장, 금상에는 상금 50만 원과 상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예의 대상에는 상금 100만 원과 우승 트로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승호 씨 노래 꽤 잘하시던데 혹시 다음번 태울가요제 나가실 생각 없나요? 상금 이렇게 빵빵한데.
제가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MC를 맡게 돼서 그렇지 이 자리만 아니었으면 100만 원 그냥 제 거죠.
네, 그 정도까지 아니잖아요. 저희 그냥 진행이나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페이스북 댓글 이벤트 잘 진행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요제가 진행되고 있는 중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페이스북 댓글 이벤트가 한창인데요. 그럼 이쯤에서 속속들이 도착하고 있는 응원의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박지수 씨께서 네 번째 참가자 신수원 씨께 빨래, 빨래 잘하게 생긴 비주얼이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빨래 잘하게 생긴 건 어떻게 생긴 걸까요?
네, 저도 궁금한데요. 또 자신을 전현민이라고 소개하신 분께서 다섯 번째 참가자 쿨키즈 네버다이 팀에게 시원한 어린이들 힘내라 으쌰으쌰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그리고 첫 번째 참가자였던 여기영 팀에게 정민희 씨가 My son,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기대되네요 오늘. 화이팅 하세요. 하트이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네, 하트에 약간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닐까요? 네, 또 두 번째 순서였던 태선이 참가자에게 이정우 씨가 노래 얼핏 들었는데 대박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 만큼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응원의 댓글을 써주시면 저희가 직접 읽어드릴 뿐만 아니라 추첨을 통해 초청 가수분들의 사인 CD 드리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저는 아까 무대 내려가서 투표를 했는데 주현 씨는 투표하셨나요?
아, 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제 내려가서 하려고요.
네, 내려가서 투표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참가자분들은 자작곡을 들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마치 10cm를 연상시키는 듯한 남성 2인조 그룹인데요. 저는 이 그룹이 어떻게 이름을 정하게 된 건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핑크피쉬.
안녕하세요. 저는 핑크피쉬에서 달달한 핑크빛 목소리를 맡고 있는 보컬의 이민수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달달한 목소리는 아니지만 달달한 기타를 맡고 있는 김유범이라고 합니다.
저희 노래를 아무래도 사람들에게 들려주면은 어떤 반응일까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상금도 어마어마한 상금이기도 하고 해서 1등을 노려보자, 그래서 그 돈으로 더 멋있는 음악 활동을 하자, 그런 생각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의 팀 핑크피쉬를 좀 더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참석하게 됐어요.
핑크피쉬란 이름은 처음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남자 둘이서 이렇게 칙칙하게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뭔가 여성 팬들의 이렇게 환심을 사고자 핑크색을 이렇게 넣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음악이란 바다를 이렇게 헤엄치는 그냥 물고기 한 마리, 뭐 물고기 두 마리 이렇게 생각해서
Blackfish, yellowfish 이런 걸 생각했었는데 blackfish는 너무 어둡고 닥터피쉬는 각질 먹는 그런 물고기가 있어서 좀 그럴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핑크피쉬가 제일 저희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닥터피쉬 막 이런 것도 하고
네, 그래서 핑크피쉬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짓게 됐습니다. 뭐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노래 자체가 달달하고 심사위원분들도 평가하기보다는 이 자리 뭔가 즐겨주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점수는 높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생각으로는 같이 둘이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은 그걸로 앨범 제작을 하고 싶어요.
저는 제 사치에 쓰겠습니다. 일단 이 가요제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대중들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음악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도 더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울가요제를 참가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저희 핑크피쉬를 계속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좀 더 옆으로. 아니, 중앙으로 와주시면 되니까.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오세요. 내가 뒤 앞으로 가. 네, 핑크피쉬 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달달한 목소리를 맡고 있는 보컬의 이민수입니다. 아, 감사해요. 네.
아, 네, 저는 기타를 맡고 있는 김유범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핑크피쉬 팀이 지금 굉장히 훈훈하세요. 근데 그 페이스북에서 막 요즘 남자 대세들은 핑크색을 자주 입는다 뭐 이런 글도 자주 봤는데 핑크색 원래 좋아하시는 편인가요?
예. 네, 그렇죠. 네. 좋아하니까 저희가 이렇게 색깔로 했고 또 아무래도 이렇게 좀 뭔가 핑크빛 바다를 만들고 싶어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핑크색 옷을 자주 입습니다.
두 분이서 이제 핑크색 셔츠도 그렇지만 바지도 흰색이에요. 원래 이렇게 깔맞춤 좋아하세요?
아니, 따라했어요. 아침에 제가 바지 입고 왔는데.
아, 얘 이 친구가 따라했어요.
네.
제가 먼저 입었는데.
네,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런 싸움인 것 같은데요. 네, 스킨십이라는 자작곡을 가지고 태울가요제에 참가하셨어요.
네네.
조금 음흉할 수도 있는데 이 노래는 어떻게 만들게 됐나요?
네, 그럼 작곡가신 김유범 씨의 말을 듣겠습니다.
아니, 같이 공동 작곡인데요. 이거 네가 설명해 주세요.
네, 이 곡은 들으시다시피 제목이 스킨십이잖아요. 저 여성분들 남성분들 많이 계신데 만나면 뭐 할지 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겨냥하고 쓴 곡이라 봐도 과언치 않은데요. 그래가지고 만났을 때 아무래도 다 성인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아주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곡을 쓰면서 뭔가 남녀의 사랑을 예쁘게 그린 그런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스킨십 그런 뜻이었군요.
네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두 분 간에 스킨십 자주 있나요?
뭐라고요?
아니, 죄송합니다. 두 분 굉장히 친해 보이셔서 그냥 장난으로 물어봤어요.
아, 네. 네.
그건 그런데 두 분 어떻게 처음 만나게 되신 거예요?
아, 유범이와의 첫 만남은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학원을 다녔는데 그때 아무래도 제가 좀 타지에서 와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친해질 기회가 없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친해지고 싶어서 이범이한테 막 찝쩍대면서 그랬는데 이 친구가 저를 좀 피하더라고요.
아, 찝쩍댈 때 약간 스킨십도 있었고. 네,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laughs>
아, 스킨십 좀 하면서 유범 안녕 이러는 거예요. 아, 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좀 피했었죠. 그게 첫 만남으로 기억나요.
아, 좀 부담스럽긴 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죄송합니다.
네, 근데 그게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좋은 우정 나누신 것 같은데요. 핑크피쉬 분들은 너무 부럽게도 여성 팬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공연장에서 이거 하나면 여자들 다 내 거다 뭐 이런 필살기 같은 거 있나요?
아, 있습니다. 이 보컬 분이신데요.
아우.
이 친구의 달콤한 목소리가 아니라 노래가 아주 필살기예요.
네. 그러면 목소리가 좋으면 된다.
살짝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이런 말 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시키네요 지금.
네.
이거는 예전에 상의된 게 아니니까 여러분이 좀 환호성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래야 제가 응원 돼가지고 좀 힘이 날 것 같은데.
네.
네가 너무 예쁘잖아. Oh baby. 네가 너무 고맙잖아. Oh, oh. 눈을 뗄 수가 없어. 내 눈엔 너만 보여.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정말 힘들었어요. 네, 환호성 지르고 싶었는데.
네. 저 앞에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뒤에는 다 바쁘셔가지고 그런가? 네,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여러분 좀 어떻게 마음을 뺏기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좀 마음을 아니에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인터뷰에서 영상에서 1위를 했을 때 리액션을 보여달라고 했었는데 그거를 살짝 안 해주셨어요. 만약 이 자리에서 1위를 한다 하면 영상 그 리액션 볼 수 있을까요?
제대로 한번 여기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뒤 돌았다가 그러면 시작할까? 1등 기대해 주셔야 돼요.
네, 그 정도는 해드릴 수 있죠. 하겠습니다. 자, 대상 핑크피쉬.
민수야, 우리 고생 안 해도 돼.
엄마 김치 말고 딴 거 먹어요. 이 정도입니다.
아, 네, 정말 상금
네. 상금 꼭 타서 김치 말고 다른 것도 먹고 여행도 다니시고 앨범 제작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들어볼까요? 핑크피쉬가 부릅니다. 스킨십.
스킨십.
네, 예.
네, 좋아요. 오늘따라 잠이 오질 않죠. 어젯밤 당신의 키스 때문일까요? 어떤 것보다도 부드럽고 따뜻했던 그 입술, 내 맘에 들어온 그대의 사랑. 내 두 손 그대의 사랑에 보답하듯 깊고 부드러운 호수를 건너. 아, 그대란 사람을
느껴요. 다 같이 손 들고 스쳐갔던 작은 순간들 oh yeah. 별이 지는 듯한 그날에 숨결이 멎을 듯 떨려와 두 눈 감아야 숨을 쉴 수 있던 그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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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르르스뚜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나만을 바라보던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르르스뚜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쳐갔던 작은 순간들 oh yeah. 별이 지는 듯한 그날에 숨결이 멎을 듯 떨려와 두 눈 감아야 숨을 쉴 수 있던 그대의 그대의 그대의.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르르스뚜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나만을 바라보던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르르스뚜 스킨십, oh, 스킨십, oh, 스킨십.
다 같이 한 번 더.
날 바라보던 그 밤들 또 별이 지는 듯한 그 밤들 머릿속엔 그대 떠올라 나 이제 밤에 잠도 못 자요.
스킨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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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빠빠, 스킨십, 스킨십, 스킨십,
혹시라도 제가 그대의 하룻밤 장난감은 아니길 원해요.
스킨십, 스킨십, 스킨십,
나 그대를 원하는 걸요.
스킨십, 스킨십.
사랑해요 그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